자, 이공일일 년 유월 고삼 모의평가 어, 과학지문 시작합니다. 어, 당시에 인문사회과학 비문학 지문 세 가지가 나왔었고요. 어, 이게 히트작이었었어. 어, 굉장히 학생들 어려워했었고 정답률도 굉장히 낮았었고 더불어 뭐 일 학기 기말고사, 그 다음에 이 학기 중간고사에서 학교에서 내신 문제로 많이들 출제하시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작년도 수능 특강에도 과학 지문에 어, 실시간 피씨알 관련한 지문이 나왔었고 시기적으로도 봤을 때도 지금 뭐 지금 코로나 시국이니까 어, 충분히 염두에 둬야 되는 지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화학에 대해서 문외한이더라도 우리는 지금 국어 지문이니까 어, 너무 쫄지 마시고 차근차근 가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어, 편의상 여섯 단락으로 나눠놨고요. 어, 일단 기역과 니은 위치 있네. 그리고 어, A 단락 위치 파악했고요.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종의 프라이머, 여기서 훅 용어들만 보자 그랬었지. 뭐 표적 디엔에이안, 전통적 피씨알, 실시간 피씨알, 실시간 피씨알. 그러면 뭐 피씨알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전통적인 게 좋겠냐, 실시간이 좋겠냐. 뭐 실시간, 뭐 요즘 거겠지. 그러니까 실시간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발전시킨 게 이거겠지. 그럼 공통점 차이점 나올 거야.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 가장 적절한 거래. 자, 요, 요거 기역과 니은 위치 파악했어. 이중가닥 디엔에이 특이 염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형광표식 탐침이 있나봐. 이거는 어디 써먹는지 모르겠는데 공통점 차이점 있겠지? 어, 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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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래. 됐고, 자, 그 다음에 어, 바이러스 감염증의 진단을 피씨알을 이용하려고 하는데 이해한 바로 가장 적절한 거, 전통적 피씨알, 전통적 피씨알, 전통적 실시간, 실시간. 자, 공통점 차이점 찾는 거겠지? 그러면 요 단락 통해서 요 두 가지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더라고. 그 다음에 A를 바탕으로 해서 보기의 실험 상황을 가정했대. 그 다음에 예상 결과를 추론했대. 표적 디엔에이의 농도를 알지 못하는 미지시료, 그 다음에 어, 포함하지만 농도를 알고 있는 표준 시료가 있대. 어, 뭐야, 실시간 피씨알을 했었었대. 뭐 이런 것들이 나오나 봐. 모르겠어. 뭐 비교 분석하는 건가 보지. 자, 우리는 이제 국어다, 국어다, 국어다. 쫄지 말고 가자. 일 단락부터 갈까? 어, 노벨 화학상은 중합효소 연쇄 반응을 개발한 멀리스에게 수여된다. 염기서열을 안 디엔에이가 한 분자라도 있으면, 자, 이런 거 중요하겠죠? 뭐뭐일 경우, 뭐뭐일 때, 뭐뭐면, 뭐뭐가 아니라 뭐뭐일수록. 거의 그냥 외우더라 그랬어. 자, 염기서열을 아는 디엔에이가 하나라도 있으면 이를, 즉 이 디엔에이를 다량으로 증폭할 수 있대. 자, 중합효소 연쇄 반응, 중합효소가 연쇄 반응 하나 보지. 자, 그러면 피씨알은 주형 디엔에이, 프라이머, 디엔에이 중합효소 네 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필요하대. 그러면 여기까지 딱 봤을 때 벌써 어떻게 나오겠냐? 프라이머는 뭐고요? 이거 주형은 뭐고요? 디엔에이 중합효소는 뭐고요? 네 종의 뉴클레오타이드는 뭐예요? 그 다음에 여기 분명히 과정 반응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과정이 나오겠지. 각각의 이런 것들의 기능, 결국 이 구성 요소들의 기능과 역할 나오겠지. 그리고 각각의 의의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상관관계가 나오겠지. 그리고 어느쯤에 가서 중합효소 과정이 나오겠지. 근데 뭐부터 나오겠어? 전통적 피씨알의 과정이 나오겠지. 그 뒤엔 뭐가 나오겠어? 이에 반해 뭐 어쩌고저쩌고 실시간 피씨알이 뭐 발전이 됐는데 그게 나오겠지. 그러면서 실시간 피씨알이 전통적 피씨알보다 겁나게 뭐가 좋아요. 그딴 어떤 사회적 의의가 나오겠지? 그러면서 뭐, 뭐 좀 더 한다면 아직까지는 뭐 이게 덜 개발이 돼서 뭐 이런 것들이 할 가치가 있어요. 뭐 어떤 뭐 한계점이 나온다. 아, 거의 그런 수준 아니야? 가볼게. 자, 주형 디엔에이란, 자, 글씨 못 써도 그러니까 진짜 갈게. 주형 디엔에이 시료부터 추출해서 피씨알에서 디엔에이 증폭의 바탕이 되는 이중가닥 디엔에이래. 그리고 주형 디엔에이에서 증폭하고자 하는 부위를 표적 디엔에이라 한대. 그러니까 결국 주형 디엔에이에서 샘플 뽑은 게 표적 디엔에이인 거지. 그러니까 이건 여기에 포함이 돼 있겠고, 프라이머는 표적 디엔에이 일부분과 동일한 염기서열로 이루어진 짧은 가닥 디엔에이래. 그리고 이종의 프라이머가 표적 디엔에이의 시작과 끝에 각각 결합한대. 그렇대. 그 다음에 디엔에이 중합효소는 디엔에이를 복제를 한대. 아, 디엔에이 중합효소가 복제하는 게 뭐 연쇄반응 뭐 그런 건가 보지. 단일 가닥 디엔에이 각 염기 서열에 대응하는 뭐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를 순서대로 결합한대. 뉴클레오타이드는 네 종이라며. 그 다음에 어 지금 뭐 프라이머는 두 가지였고 뭐 이게 결합한대. 그래서 결국 디엔에이 중합효소가 이중가닥 디엔에이를 생성한대. 복제를 하니까. 자, 무슨 말인지 아직은 모르겠어. 자, 피씨알 과정은 각각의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나왔었고, 뭐 뉴클레오타이드가 뭔지는 몰라. 근데 뉴클레오타이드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단일 가닥 디엔에이 각 염기서열에 대응하는 것, 그게 뉴클레오타이드래. 그렇대. 자, 이제 이 문단 가볼까? 피씨알 과정은 우선 열을 가해서 이중가닥의 디엔에이를 두 개의 단일 가닥으로 분리하는 것으로 시작한다. 이제 번호 매기면서 차근차근 가야 되겠지. 두 개의 디엔에이를 각각 분리했대. 야, 그러면 우리가 작년 수특에도 이런 그림이 나왔었거든. 그러니까 일단 여기까지 봤었을 때, 어, 이제 주형 디엔에이가 막 이렇게 있는 거야. 어? 막 이렇게, 어, 뭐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뽁 뽑았어. 요만큼. 이게 내 콧구멍 안에 있는 것들이라 치자고. 근데 거기서 이렇게 면봉을 뽑아갔어요. 그러면 이제 표적 디엔에이가 되겠지. 표적 디엔에이는 지금 여기 말로 봤었을 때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다 치자. 이제 지퍼처럼 쭉 이렇게 있는 건데 그게 주형 디엔에이인데 그래서 이렇게 푹 중간을 자른 거야. 이중 디엔에이야. 그러니까 결국 이거를 여기에 일부였던 이제 표적 디엔에이라고 해 놓자고. 그렇자고. 근데 그거를 열을 가해서 이중 가닥이 이거를 단일 가닥으로 분리를 한대. 가열을 했어. 가열을 해서 분리를 하나 봐. 분리를 하나 봐. 그리고 이후 각각의 단일 가닥 디엔에이 프라이머가 결합한대. 프라이머가 아까 전에 뭐였었냐? 표적 디엔에이의 일부분과 동일한 염기서열로 이루어진 짧은 가닥 디엔에이래. 그리고 두 개가 여기에 표적 디엔에이 시작과 끝에 각각 결합하는 거니까 여기에 하나, 여기 하는 거지. 근데 두 가지 종이었었으니까 난 이렇게 이해했거든. 별표 프라이머, 그 다음에 삼각형 프라이머. 이 두 종이잖아. 그게 각각 시작과 끝에 결합했어. 그 염기서열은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염기서열 뭐 안 적어도 돼. 염기서열이 그 에이지씨티, 에이지씨티로 외웠거든. 뭐 아데닌, 그 다음에 G가 구리, 구린인가 구아린인가, 그 다음에 어 이거 사이토신, 그 다음에 티민. 근데 이게 필요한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어 결국 요거 프라이머는 이거랑 동일한 염기서열로 이루어졌대. 그냥 요게 프라이머다. 프라이머다 됐고, 괜히 또 이거 하면 또, 또, 또 적고 또 외우는 또 어리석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지워놔야지. 자, 그랬대. 그리고 결합을 하면 디엔에이 중합효소에 의해 복제가 돼서 두 개의 이중가닥 디엔에이가 생긴다. 단일 가닥으로 됐는데, 그리고 여기에 이게 들러붙었지. 그리고 중합효소에 의해서 복제가 돼서 두 개의 이중가닥 디엔에이가 생긴다. 아, 그러면 이게 두 개의 이중가닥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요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요거에 또 요게 결국 뭐에 의해서, 뭐 중합 효소에 의해서 이중으로 생긴다는 거 아니야. 근데 중합효소가 아까 복제한 다음에 중합효소는 복제 기능을 하는데, 어, 단일 가닥 디엔에이, 이게 단일 가닥이었잖아요. 지금 여기 이제 프라이머가 붙은 상태였고, 프라이머가 붙은 상태고, 어, 단일 가닥 디엔에이 각각 염기서열에 대응하는 뉴클레오타이드를 결합시켜야 돼. 그래 이게 가령 아까 전에 말로 요게 에이비씨디다. 그러면 이거는 거꾸로 에이비씨디 이렇게 대응한다. 나는 이렇게 해석했어. 그럼 요거를 이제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자고. 뉴클레오, 뭐, 뭐 클레오파트라인지 클레오타이드인지 어쨌든 그게 결합이 돼서 두 개의 이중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된 거지. 난 이렇게 해석을 했어. 그럼 일정한 시간 동안 진행된 이러한 디엔에이 복제 과정이 한 사이클을 이룬다. 그냥 일정한 시간이 걸렸겠지. 뽁 뽑아서 쪼갰고, 가열해서 쪼갰고, 여기 들러붙었고, 그 다음에 중합효소 들러붙어서 뭐 뉴클레오 파, 뭐 클레오파트라 붙고, 뭐 두 개, 두 개 됐잖아. 요게 한 사이클인 거지.
여기 일 사이클 됐지? 그리고 사이클마다 표적 디엔에이 양을 두 개씩 증가한다. 표적 디엔에이, 요거 표적 디엔에이였잖아. 근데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이게 두 개가 됐네. 그쵸? 요게 하나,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맞죠? 두, 두 배씩 증가한다. 그러니까 다음에도 요 과정이 이게 똑같이 되면 어, 일, 이, 사, 팔, 십육 요딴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디엔에이 양이 더 이상 증폭되지 않을 정도 충분히 사이클을 수행해. 그러면 뭐, 뭐 배가 부른 만큼 부르겠지? 그러면 종료를 한대. 전통적 거시기는 최종 산물의 형광물질을 결합을 시킨대. 여기 이제 맨 끝까지 뭐 이제 뭐 끝까지 갖다 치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뭐가 된다? 여기에 이제 맨 최종까지 점점점 해가지고 맨 최종까지 가면 거기에다가 형광물질을 결합을 하고 발색, 색깔을 내게 해서 어, 어떻게 증폭이 됐는지를 확인한대. 그렇대. 자, 피씨알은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도를 알 수 있는 실시간 피씨알은 획기적인 개발로 이어졌다. 피씨알. 이게 전통적 피씨알인 거지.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도 알 수 있는 실시간 피씨알로 개발이 되게 더 좋은 거래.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를 하자면 전통적 피씨알은, 자, 전통적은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을 알 수 없지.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을 알 수 없어. 뭐 괜히 또 적어두지 마. 글씨가 안 보여. 그럴 필요 없고 그냥 난 까먹을까봐 적어둔 거야. 실시간 피씨알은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전통적 피씨알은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을 알 수 없나 봐. 실시간 피씨알은 전통적 피씨알과 동일하게, 어, 피씨알을 실시를 한대. 그러니까 이 과정이 있나 봐. 공통점이죠. 사이클마다 발색 반응이 일어난다고? 오케이. 아까 거는 맨 마지막에서 최종 산물에서 발색이 있었는데 이건, 어, 한 사이클에 한 번, 두 번에, 어, 그래 점점 색이 짙어지나? 누적되는 발색을 통해서 표적 디엔에이 증폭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대. 점점 진해지나 보지? 이를 위해서 여기선 여기 과정에 발색 물질이 추가로 필요하대. 아, 맨 마지막에서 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발색, 그러니까 염색이 필요한, 염색약이 필요한가 보지? 어, 이중가닥 디엔에이 특이 염료 또는, 아, 여기 두 가지가 있구나. 자, 그럼 이제 두 가지의 역할이 나오겠지? 그럼 여기 각각 어디 어디 들러붙나 봐. 이중가닥 디엔에이 결합을 해서 발색하는 형광물질, 이중가닥 디엔에이 결합을 한대. 이중가닥 디엔에이 특이 염료니까. 그러면 일단, 어, 이거는 특이 염료는 여기 들러붙거나 여긴 안 들러붙는다는 얘기지. 이건 단일가닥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중가닥이다. 여기 들러붙겠지. 어, 새로 생성된 이중가닥 디엔에이, 이중가닥 표적 디엔에이 결합해서 발색함으로 표적 디엔에이 증폭을 알 수 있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중가닥 여기에 들러붙어. 그러니까 일단 여긴 안 들러붙는 거고, 새로 발색한, 뭐라고? 새로 생성된 이중가닥 디엔에이에 결합한다니까 요 사이클로라면 여기 들러붙는 거겠지. 여기 어디 들러붙나 봐. 여기 들러붙어서 발색을 한대. 그래서 디엔에이 증폭을 알 수 있게 한대. 이제 여기에 뭐, 여기에 뭐 여기 붙는지 여기 붙는지 난 몰라. 그냥 어쨌든 지금 이 글, 얘기로 봤었을 때 여기 어딘가에 이제 기억이 붙나 봐. 기억 뭐야? 이중가닥 뭐 그게 붙나 봐. 그래서 붙어서 발색을 한대. 발색을 하고 뭐 이거 뭐 증폭을 알 수 있게 해준대. 그, 그렇대. 그리고 다만 이중가닥 디엔에이 특이 염료는 모든 이중가닥 디엔에이 결합할 수 있다. 그치? 여기에도 들러붙을 수 있고 여기도 모두 들러붙을 수 있다. 그래서 두 개의 프라이머끼리, 프라이머, 두 개의 프라이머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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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두 개. 어, 결합해서 이중가닥의 이합체를 형성한 경우. 이합체가 뭐야? 이합체는 뭐야? 그래서 프라이머끼리 결합을 한, 두 개의 프라이머끼리 결합을 한 개의 이합체인가 보지? 이럴 때는 의도치 않은 발색이 일어난다. 삐꾸가 일어날 수도 있나 봐. 이합체는 두 개의 프라이머끼리 결합했대. 아직까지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 근데 뭐 이렇게 들러붙어야 되는데 디엔에이끼리 결합을 해야 되는데 이거랑 이거랑 뭐 찌찌뽕 할 수 있나 봐. 그래서 괴상한 색깔이 날 수 있나 봐. 그냥 그렇대. 자, 이거는 뭐냐면 형광물질과 이 형광물질을 억제하는 소광물질이 붙어있는 단일가닥 디엔에이 단편이래. 단일가닥 디엔에이 단편이라고? 형광이랑 이거를 억제하는 요게 붙어있는 단일가닥 단편이래. 단일가닥은 여기였잖아. 표적 디엔에이에서, 네, 표적 디엔에이에서 어, 프라이머가 결합하지 않은 부위에 특이적으로 결합하도록 설계된다. 그러니까 표적 디엔에이에 여기 붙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쯤에 붙나 보지. 여기쯤에. 뭐 단일가닥에 붙는 다음에 여기에 뭐가 붙는 거야? 어, 형광표식 탐침. 형광표식, 이거, 이게 니은이라고 하면 되겠네. 형광표식 탐침이 어디 들러붙는지 모르는데 여기에 들러붙나 봐. 근데 여긴 뭐가 있냐면 형광물질이 있고 그리고 그거를 억제하는 소광물질이 있나 봐. 표적 디엔에이에서 프라이머가 결합하지 않은 결-, 설계된다. 그 다음에 이 과정에 이중가닥 디엔에이가 단일가닥으로 되면, 어, 단일가닥으로 됐잖아. 그리고 표, 형광표식 탐침은 프라이머와 마찬가지로 표적 디엔에이 결합한다. 아, 이게 아까 들러붙었었잖아. 이때 요게 들러붙나 봐. 뭐 결합한다고? 결합을 했대. 자, 이, 그리고 밑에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어, 이중 디엔에이 이후 디엔에이 중합효소에 의해 이중 가닥 디엔에이가 형성되는 과정 중에 이, 이거지, 이거, 이거.
탐침은 표적 디엔에이와 결합이 끊어지고 분리된다. 아, 자, 여기까지는 같이 붙었어. 자, 프라이머 붙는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뭐 탐침 붙는다. 근데 중합효소가 들러붙으면서 중합효소가 얘 자리를 뺏어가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게 분해가 되더라. 자, 그래서 분해가 돼서 형광물질, 소광물질이 분리가 일어난대. 그러면 이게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형광이 있고 소광이 있고 쪼개지는 거겠지. 그러면 비로소 형광물질이 발색이 된대. 여기에서 막 색깔이 나나봐. 그리고 뭐 소, 소광물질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로써 표적 디엔에이가 증폭됐음을 알 수가 있대. 형광표식 탐침은 표적 디엔에이 특이적으로 결합하는 장점을 있지만, 아, 이거 그래서 형광표식 탐침은 표적 디엔에이에 특이적으로 결합한대. 근데 비싸대. 자, 그럼 공통점 차이점 찾았어. 그럼 이제 십오 번 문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기역은 니은과 달리 프라이머와 결합해 이합체를 이룬다. 이중가닥. 프라이머랑 결합해. 아까 이합체가 뭐였었냐면 두 개의 프라이머끼리 결합해 이중가닥 이합체를 했잖아. 그러니까 삐꾼가 봐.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이거랑, 이거랑 결합하는 건 아니겠지. 그 다음에 잠깐만, 너무 시끄럽다. 그 다음에 어, 기역은 니은과 달리 표적 디엔에이 붙은 채 발색 반응이 일어난다. 이거는 이거는 이거랑 다르게 표적 디엔에이에 표적 디엔에이에 붙은 채 발색 반응이 일어난다. 표적 디엔에이 붙었잖아. 니은은 니은은 표적 디엔에이 붙지 않았나? 아, 그러네. 붙은 채가 아니라 이거는 떨어져서 발, 발색이 됐던 거냐. 그러네. 이거 맞았네. 이거는 들러붙은 채 발색이 일어났었지? 요, 요게 들러붙었었으니까. 아, 붙은 채. 근데 이거는 떨어져서 이게, 어, 프라이머 붙고 이거 니은 붙고 근데 다음에 중합, 중합효소 붙으면서 나, 떨어져 나가고 그 형광이랑 소광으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발색이 돼서 이 번 맞네. 그 다음에 니은은 기역과 달리 형광물질과 결합, 이합, 아니 뭐 개소리야. 이거 프라이머끼리 결합하는 거라며. 그리고 이거 틀렸고, 그 다음에 니은은 기역과 달리 한 사이클의 시작 지점에 발색 반응이 일어난다? 아니죠. 한 사이클의 시작 지점이 여기라는 얘기인데 여기가 아니라 니은은 기역은 여기였고 니은은 여기였잖아. 그러니까 틀렸네. 그 다음에 모두 이중가닥 표적 디엔에이 결합하다. 아니죠. 어, 기역 같은 경우는 이중가닥이었고, 어, 니은 가닥 같은 경우는 단일 가닥이 붙는댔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전통적으로 진단검사 할 때 시료의 바이러스 양이 적은 감염 초기엔 감염 여부를 진단할 수 없다.
아니지. 이거지. 그 바이러스의 양, 뭐 하나라도 있으면 된다며. 뭐 콧구멍 많이 씻을 필요가 하나라도 있으면 된다며. 이게 틀렸네. 그 다음에 이걸로 진단검사할 때 디엔에이 증폭 여부 확인에 발생물질이 필요 없으니 비용이 상대적으로 싸겠다. 아니라며. 이거는 디엔에이 증폭 여부 발생물질이 필요 없다. 뭐 형광물질이 필요하다며. 이게 틀렸고. 응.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검사할 때 실시간 증폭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없어. 진단에 걸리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며. 야, 이거, 이거, 이거 앞뒤가 안 맞는다. 이거, 이거 필요가 없는데 시간을 줄일 수, 자, 필요가 없어서 증폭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없다. 진단, 아니지. 그, 이거는 끝까지 간 다음에, 아, 잠깐만. 개소리야. 앞뒤가 안 맞지. 실시간을 확인을 하면서 더 시간이 줄겠지. 근데 이거 전통적인 건 다 끝나고 나서 하는 거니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지. 그 다음에 이걸로 진단을 할 때 표적 디엔에이 염기서열이 알려져 있어야 감염 여부를 분석할 수 있겠다. 그치? 염기서열이 알려져 있어야만 감염 여부를 분석할 수 있겠다. 아까 여기 있었네. 염기서열을 아는 디엔에이가 분자라도 있다는 전제였었으니까. 이거 맞네. 네, 오 번. 실시간으로 이걸 할 때 감염 여부는 피씨알이 끝난 후에 알 수 있지만, 개소리야. 중간중간 중간 바로바로 알 수 있었잖아. 이거는 맞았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와, 역시 이거 도전해볼까? 모르겠어. 자, 실시간 피씨알에서 발색도는 증폭된 발색도가 막 색깔이 막 이렇게 해준 정도야. 증폭된 이중가닥 표적 디엔에이 양에 비례한다. 그치? 점점 누적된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누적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더 많아질수록 더 색깔이 짙어지는 거 아니겠어? 근데 일정 수준의 발색도에 도달하는 데 필요한 사이클, 일정 수준의 발색도에 도달하는 데 필요한 사이클은 표적 디엔에이 초기 양에 따라 달라진다. 아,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일정 수준의 발색도. 어, 그럼 표적 디엔에이 초기 양을 다르게 설정을 해보자. 만약에 이거를 음, 이렇게 해볼까? 만약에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는데 일정 수준을 우리 지금 두 배씩 늘어난다 했으니까 일, 이, 사, 팔, 십육이라 치자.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뭐 육십사, 백이십팔. 어, 그 다음에 이건 표적 디엔에이 초기 양을 이걸 하나로 둔 거고, 이거는 표적 디엔에이 양을 어, 여덟 개로 뒀다, 열여섯 개로 뒀다 치자. 아, 열여덟 개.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렇게 뒀다 치자고. 그럼 이제 일정 수준의 발색도를 이제 백이십팔, 뭐 이 발색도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여기까지 이렇게 난 이해했어. 사이클의 진행에 따라 발색도의 변화가 연속적인 선으로 표시된대. 표적 디엔에이를 검출했다고 판단되는 발색도. 여기에서 이제 이거 검출했다고 판단되겠지. 그래 이게 일정 수준이겠지. 소요된 사이클을 Ct값이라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몇 사이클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칠 사이클이지. 칠 사이클. 그 다음에 이건 하나, 둘, 셋, 네 개. 이건 사 사이클이죠. 소요된 사이클을 Ct값이라는데, 아 이게 C, 칠 씨티라고 하면 씨티네, Ct값. 그 다음에 이것도 Ct값이 사란 얘기죠. 표적 디엔에이 농도를 알지 못하는 미지 시료, 이게 그 얘기인 것 같아. 그 다음에 표적 디엔에이 농도를 알지 못하는 미지 시료의 Ct값과 농도를 알고 있는 표준 시, 시료의 Ct값을 비교를 하면 미지 시료에 포함된 표적 디엔에이 농도를 계산할 수 있다. 거의 지금 공식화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 이걸 모른다 치자. 모른다 쳤는데 사이클이 겁나 많아. 겁나 높아. 그러면 어 이거의 초기 양은 더 적겠지. 다시 이걸 안다. 이거 우리는 지금 안다고 했잖아. 요거는 일, 일이었고 초기 뭐, 뭐 거시기 양이 요거는 초기를 팔로 본 거 아니야. 근데 초기 팔, 이, 이게 A를 모른다 치자고. 이거 미지 시료야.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서 보는 표준 시료라 치자고. 근데 Ct값을 딱 계산한 거야. Ct값이 이건 칠이래. 근데 이건 차였잖아. 그럼 어, 이 Ct값이 높군. 그러면 이거보다 사이클이 더 많았다는 얘기군. 그러면 표준 이거의 양은 이 뭐 미지 시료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거보다 훨씬 적겠군. 이렇게 알 수 있다는 얘기죠. 피씨알은 시료부터 얻은 디엔에이를 갖고 유전자 복제 이딴 것지 이딴 것지 광범위에 활용된다. 특히나 실시간을 이용한 바이러스의 감염력을 초기에 정확하게 빠르게 진단할 수 있다. 그럼 이게 아까 지금 뭐 여기 문제도 나왔었지. 자, 어, 윗글에서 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이종의 프라이머 각각의 염기서열과 정확히 일치하는 염기서열을 주형 디엔에이에서 찾을 수 없지. 주형 디엔에이에서 뽁 뽑아온 게 표적 디엔에이였고 그거랑 똑같은 게 아까 전에 뭐였었어? 염기서열 정확히 일치하는 게 아까 전에 뭐 있었는데, 그치? 뭐 프라이머라며 일 문단에 놨지. 그 다음에 뭐야, 일 번이 답이야? 오호, 좋아, 득템했어. 자, 피씨알에서 표적 디엔에이의 초기 양을 기준으로 처음에 두 배가 되는 시간과 네 배에서 여덟 배가 되는 시간을 각각 같다. 아, 두 배씩 증가한 다음에, 그러니까 일에서 이, 이에서 사, 사에서 팔, 요 시간은 똑같다. 맞고. 그 다음에 전통적인 표적 디엔에이 농도를 아는 표준 시료가 있어도 미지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농도를 피씨알 과정 중에 알 수 없다.
그치? 실시간에서는 이걸 알 수 있댔잖아. 근데 전통적인 건 모르는 거지. 맞네. 오, 낚일 뻔했어. 그 다음에 실시간 이거는 가열 과정을 거쳐야 시료에 포함된 표적 디엔에이 양을 증폭할 수 있다. 그치? 가열 과정이 여기 첫 번째 단계였고 똑같이 피씨알을 실시했었으니까 맞죠. 그 다음에 실시간을 실시할 때 표적 디엔에이 증폭이 일어나려면 중합효소랑 프라이머가 필요하다. 맞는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중간중간에 요 두 가지가 더 필요했고 뭐 색깔 집어넣고 그딴 얘기 했었던 거 아니야? 확인 차원에서 했고요. 자, 다음에 요건데 A를 바탕으로 어쩌고저쩌고 그래. 미지시료와 이와 동일한 표적 디엔에이를 포함하지만 농도를 알고 있대. 어쩌고저쩌고 같은 양의 시료 동일한 만약 A가 미지시료와 이거보다 표적 디엔에이 초기 농도가 높다면, 아 잠깐만, 그러면 이거지. 잘했네. 이거네. 어, 초기 농도가 높아. 그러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A를 좋아. 두 가지니까 미지시료가 있고 A가 있고 A, A 미지시료가 있고 몰라 미지. 그 다음에 B가 뭐라고? 뭐 표준. 표준이 있는데 초기 농도가 높대. 그러면 이거는 이, 이걸 이걸로 그대로 써먹으면 되겠다. 숫자 쓰기 싫어. 그리고 요거 팔, 십육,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요게 이제 맨 마지막에 그 뽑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건 일, 이, 사로 갈게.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됐지? 이렇게 했다 치자. 그러면 표준 이, 이, 이게 농도가 높았지. 그러면 표적 디엔에이가 증폭되는 동안 사이클이 진행됨에 따라 시간당 표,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의 증가량은, 표적 디엔에이 증가량은 A가 많겠다. A가 적겠다. 같겠다. B보다. 그거네. 표적 다시. 만약 A가 B보다 표적 디엔에이 양의 초기 농도가 높다. 이거 맞잖아. 그러면 이게 증폭이 되는 동안 사이클이 진행이 계속 되는 거지. 시간당 시료의 표적 디엔에이 양의 증가량. 아, 정해진 시간당. 그러면 이거 그 얘기 아니야? 이거는 두 배, 이거 팔 늘어났고 이건 두 배 늘어나서 B보다 많다는 거 아니야? 사이클이 진행되면 시간당, 시간당 표적 디엔에이 증가량.
이게 그 얘기네. 어, 여기는 팔이 늘어나고 여기 삼십이가 늘어나잖아. 근데 이거는 사, 이거는 뭐 팔, 이거는 십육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초기에 늘어나는 건 B가 A가 B보다 크겠지. 그 얘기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실시간 피씨알의 Ct 값에서의 발색도는 A가 아니지, 발색도는 똑같다며. 맨 마지막 일정 수준의 발색도에 도달하는 거라며. 그래, 일정 수준의 발색도에 도달하는 게 백이십팔이잖아. 그럼 이건 같겠지. A랑 B랑 같겠고, 그 다음에 실시간 피씨알의 Ct 값은, 아, Ct 값은 이거는 하나, 둘, 셋, 넷이고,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고, 그러면 어, B가 A보다 많겠지. 그러면 답을 골라보면 A가 B보다 많다. 요거 맞고 맞고 같다 아니고, 그 다음에 같다 요거 같고, 그 다음에 B가 더 어? B가 더 크다. B보다 작다. 어, 이거네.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어렵게 생각하면 무지하게 어려운데 막상 재미나게 풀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마무리 해보고요. 꼭 끝나면 다시 한번 자기만의 용어로 해보시고, 나는 그림 안 그리면서 갈 거야. 그거 뭐 멍청한 짓이야. 이해가 된다면 모르겠지만 이해 안 되면 그림 그리세요. 자, 그렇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겸손하게 공부합시다. 수고했어요. 화이팅!